오늘 처음 합사를 했거든요. 근데도 세레마가 지금 승이에요, 승. 어, 요 녀석이 하루 조금 넘었고 요 녀석이 며칠 됐거든요. 근데도 세레마가 싸움을 엄청 잘해요. 그래갖고 승입니다, 승. 그러니까 병아리들도 합사할 때 조심해서 잘 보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서로 다치는 경우가 생겨서 큰일 납니다. 엄청 귀엽죠? 내일이면 물론 친해지겠죠. 합사가 잘 되면. 근데 이제 합사했을 때는 잘 보셔야 돼요. 이렇게 너무 쪼지 않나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. 아이고. 근데 세라마가 원래 상당히 싸나운 편인데 하루, 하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합사가 잘 될 거라 생각을 하며 같이 이렇게 넣어놨거든요. 그러니까 요 녀석이 며칠, 검정토는 이제 며칠 됐어요. 관상닭은. 근데 아무튼 발을, 발을 이렇게 잡아당기고 그러죠. 아이고 아이고 또 잡아당겼다 요 녀석. 그러니까 하루밖에 안 된 세라마 이렇게 잘 싸운답니다. 어, 만만치 않죠. 싸움꾼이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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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세요. 저 보세요. 이래도, 어, 하루면 이제 친해지긴 하는데 그 자세히 잘 보셔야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세레마가 웬만하지가 않으세요. 네. 작아도 엄청 싸움을 잘한답니다. 하루 정도 됐을 때 합사가 며칠 된 녀석하고는 가능할 수가 있어요. 근데, 어, 같이 태어나지 않은 한은 합사가 쉽지가 않고요. 암수일 때는 합사가 좀 크면 가능해요. 그리고 사 개월까지는 이십 도 정도를 유지를 해줘야 돼요. 이십 도 이상. 왜냐하면 추위에 좀 약해요. 그래갖고 어렸을 때는, 어, 온도를 잘 맞춰주셔야 되고요. 이십 도 이상. 어, 물론, 어, 병아리는 삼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약간 위험하죠. 근데 사 개월쯤 됐을 때도 이십 도를 유지해줘야 돼요. 세레마는. 하루 된 녀석이 며칠 된 녀석을 상대로 상당히 잘 싸우고 있습니다. 병아리도 상당히, 어, 좀 잘 쪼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도망치네요. 어, 자세히 관찰을 잘 하셔야 돼요. 뭐 발이 빨갛다든가 그러면은 분리시켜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녀석들은 날짜가, 어, 세레마가 하루 좀 넘었고 이 녀석이 며칠 됐기 때문에 잘 되리라 생각이 드네요. 감사합니다.